안녕하세요. 영주부동산TV 채널의 송건익 소장입니다. 오늘은 영주시 안정면 신전리에 위치한 마당 넓은 전원주택 소개해 드립니다. 입구 쪽은 가운데 도로를 기준으로 좌우측으로 조경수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포장된 부분은 주차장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았고요. 안쪽으로 대문이 하나 더 있네요. 마당에 잔디를 심어 놓은 부분은 지목상 전으로 된 부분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비닐하우스와 텃밭으로 사용하는 부분이며 집에서 드시는 채소를 키우는데 충분한 면적입니다. 왼쪽은 도예 작업장이고 우측은 차고로 사용중입니다. 골프 연습장도 만들어 놓으셨네요. 보이는 건물은 도예 전시장이고 온실로 활용하셔도 될것 같습니다. Up the mountain and it wasn't hard to climb at all. At the top, I found some relief. You see, so please don't. Make 작업장 내부 모습입니다. 뒤쪽으로는 공구창고도 있습니다. 주택 내부 모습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별도 기름볼라가 설치되어 있으며, 방 2개, 욕실 1개로 되어 있고, 벽면과 천장 모두 미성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1층 내부 모습입니다. 방두 개에 욕실 한 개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전체적으로 어두워 보이나 조명을 교체하면 될것 같고요. 주택은 98년 사용 승인받은 목조 주택으로 내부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기준 서양이고 입주는 계약일로부터 2개월 이내 협의 가능합니다. 강택지에서 차량으로 10분 걸리는 아주 접근성 좋은 매물입니다. 매매금액 4억으로 절충됩니다. 이상 영주부동산TV 채널의 송건익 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